네, 안녕하세요. 가평에 사는 이중호입니다. 지난번 10월 23일 날 박동창 회장님의 인터뷰 과정에서 제가 못다 드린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다시 서게 됐습니다. 지난번에 먹던 약 4가지를 3일 만에 끊고 20일 만에 버렸다는 얘기는 다름이 아니고요. 제가 금년 6월 6일 현충일 날 박동창 회장님의 유튜브를 보게 됐습니다. 순간에 내가 병을 고치려면 이 길밖에 없구나 해서 저희 마당에 설치하기로 저희 집사람과 의논 끝에 오후 3시부터 마당에 묻혀있는 강짜가를 한 20여일 동안
맨발과.
둘이서 맨발로 또 맨손으로 호미로서 일일이 캐서 하루에 8시간 내지 10시간씩 작업을 했습니다. 지금은 와서 보니까 그렇게 치유가 빨리 되고 내 몸이 빨리 회복이 된 이유는 맨손과 맨발로 그렇게 장시간 동안 모든 일을 제껴놓고 이 일에 치중하다 보니 아마 활성산소라는 것이 빨리 배출이 되고 빠져나갔기에 오늘의 결과가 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시청하신 여러분들이 그걸 잘 모르고 이해 못 하실까 봐 부연 설명해서 말씀드리는데, 맨손과 맨발로 했을 때하고 그냥 걷는 거하고 제 경험을 빌려보면은 큰 차이가 있음을 알아차리게 됐고요. 아무튼 그날 못 다 드린 말씀을 좀 추가해서 드리고자 했지만 막상 또 이 자리에 서게 되니까 기억에서 잘 표현이 안 되네요.
저희가 이제 지금에 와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희가 황토의 기적을 느꼈기 때문에 좀 건강하시든지 뭐 불편하시든지 이 기적을 같이 느끼셨으면, 체험을 해서 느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. 다른 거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지금의 이렇게 저희가 살 수 있었던 이런 환경과 박동창 회장님, 기적의 길을 열어주신 박동창 회장님과 황토한테 너무 감사하고요.
저희 부부는 이제 감사함과 기쁨 속에 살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러 가지.